민주당 당론 일 호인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금에 대해 김동연 경기지사가 반기를 들자 민주당 채현일 의원이 이를 지적을 했고, 오늘은 행안위 상임위 위원장을 맡고 있는 신정훈 의원이 김동연을 직격했습니다. 신정훈은 김 지사의 발언이 유감스럽다며 자기 당 정책에 바람을 빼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말을 했고, 민주당의 보편적 복지 정책을 부정하는 것으로 비칠 수 있다고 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최근 들어 계속적으로 김 지사가 이 대표의 반기를 드는 언행을 계속 언론에 보여주고 있으며 마치 본인이 민주당 다음 대선 주자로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떨결에 이 대표 도움으로 경기지사가 된 것을 지금 잠시 잃어버렸나 봅니다. 한편 오늘 국힘당이 지난 칠월 이십사일에 있었던 방통위 이진숙 후보자 청문회에 있어서 시작 전 이진숙의 입장을 방해를 했다며 언론노조 위원장과 민주당 한준호 의원을 공무원 집행방해와 국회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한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입장을 밝히며 미리 준비해간 작은 현수막을 혼자 들었을 뿐 이진숙 후보자의 입장에 전혀 방해되지 않은 행동을 하였는데 누구의 공무집행을 방해를 한 것이냐며 목소리를 높였고, 덧붙여 민생을 외면하고 김건희 부부의 마음만을 생각하는 국힘당에 대해 국민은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며 국민과 함께 한준호가 그 투쟁의 선봉에 서겠습니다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그때 당시 청문회에서도 국힘당 김장겸 의원이 윤창현 언론노조 위원장을 증인으로 놓고 이진숙 동영상을 틀며 입장을 방해했다고 억지 주장을 했었는데 당시 영상에서는 어디에도 그런 흔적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국힘당이 없는 죄도 있게 만드는 검찰의 백을 믿고 무차별 고소고발을 남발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여당 역할도 제대로 못하는 국민의 짐이 계속적으로 일은 안 하고 국민 혈세만 낭비하고 있습니다. 정말 한심할 뿐인데요. 한편 의료 대란으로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는 복지부가 의사 수가 모자라 응급실에 군의관을 배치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만약 군의관들이 이 명령을 어길 시에는 징계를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말 오늘날 대한민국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인지 어처구니 없는 상황인데요. 해당 소식을 접하자 일요일 오전 내내 엄청난 국민들의 반발이 이루어졌고 국방부는 나중에서야 복지부와 아직 이것에 대해 협의한 적이 없다고 일단 발을 뺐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없는 역대급 의료 대란을 일으켜놓고 대처도 이런 대처를 하고 있다니 정말 윤정부 들어 있을 수 없는 믿기 힘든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직도 삼 년 남짓 남았는데 정말 각자 도생이란 말이 왜 자꾸 나오는지 실감이 갈 뿐입니다. 한편 오늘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새로운 민주당 지도부들과 함께 봉하마을의 권양숙 여사와 문재인 전 대통령을 예방하는 날이었습니다. 이 대표와 조승래 대변인이 간략하게 오늘 회동에 있었던 일들을 언급을 하였는데 요약 영상 보시면서 이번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전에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방문을 취소했었는데 오늘이 또 마침 노무현 전 대통령님 살아생전 생신날이어서 의미가 좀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여사님께서 건강하셔서 보기 좋았습니다. 어, 다른 부분은 우리 예. 비서가 수석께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 처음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새로운 지도부가 출범이 돼서 평산마을을 방문해 준 거에 대해서 감사의 뜻을 전하셨고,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하고 일사불란한 지도부가 이끄는 이 민주당이 재집권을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활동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관련해서 조금 전에 그 안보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민주당이 지금 잘하고 있고 민생과 정책뿐만 아니라 안보와 국방 문제에 대해서도 보다 더 적극적으로 행보를 좀 보여주는 게 어떻겠나라는 말씀을 하셨고, 그런 측면에서 재집권을 위해서 지지층의 기반을 좀 넓히는 작업들을 했으면 좋겠다. 부산, 울산, 경남 같은 경우 특별히 어, 지난 총선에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특히 부산 같은 경우 득표를 보였는데 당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활동한다면 더 큰 지지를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특별히 민주당이 재집권을 위한 이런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특별히 최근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와 문재인 대통령이 공감을 하신 게, 준비되지 않은 대통령이 집권을 해서 지금 이 나라를 엄청나게 혼란으로 몰고 가고 국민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는 이 상황이 국민들의 걱정이 매우 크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도 공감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정말로 잘 준비를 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여사님과 대통령의 가족에 대해서 지금 현 정부가 하고 있는 이 작태는 정치적으로도 또 법리적으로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정치 탄압이고, 한 줌의 지지 세력을 결집하기 위한 수단 아니냐, 이런 말씀을 있으셨고, 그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기본적으로 나나 가족이 감당할 일이지만 당에게 고맙게 생각한다. 당당하게 강하게 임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분이 지난 정부까지 진행했던 검찰개혁의 미완에 대해서 공감을 했고, 지금 현재 이 검찰권이, 검찰의 수사가 흉기가 되고 정치보복의 수단으로 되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같이 개탄을 하고 공감을 하셨습니다. 예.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